네, 구름왕국에서 두 번째 세트입니다. 먼저 보시는 저그 이영한 선수.
삼성칸 샤인,
네, 박현우 선수의 타이밍 러쉬를 막지 못하면서 1패를 안고 있는 이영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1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파란색 프로토스 박현우 선수.
LGIM 스쿼트,
이영한 선수가 알면서도 못 막았던 타이밍 러쉬를 보여주면서 1승을 챙겨간 박현우 선수입니다.
네, 키보드가 인상적이죠.
어우, 예쁘네요.
네, 굉장히 알록달록한 이런 키보드 세팅을 해놓은 박현우 선수였어요.
키보드와 그리고 새로 지금 겉에 입고 있는 또 유니폼도 잘 어울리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현우 선수.
네.
확실히 방금 전에 말씀해 주셨지만 GSTL에서 LGIM 장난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다만 한 가지 LGIM 입장에서 좀 조심해야 할 것은 언제나 드리는 <laughs> 말씀이지만 거의 2년 동안 항상 우승 후보팀으로 언급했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전력은 항상 좋은데 무언가 조금 그 연계 플레이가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서 조금 항상 그 우승을 향한 그 문턱에서 좌절했다는 점은 좀 생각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산란못이 먼저 올라가네요. 앞마당보다 빠른 타이밍에 산란못이 올라가고 있는 이영한 선수. 그리고 박현우 선수는 수정탑 없고 그냥 갑니까? 하나 그냥 해놓고.
네, 연결체 바로.
네.
<laughs> 배짱. 일단 뭐 저글링이 좀 빠른 타이밍에 나온다고 해도 입구를 완벽하게 틀어 막으면서 이제 수비를 해주겠다는 생각인 것 같고.
오.
네.
바로 가네요.
네.
연결체.
그렇다면 앞마당에 수정탑 하나 지어버린 것도 나름 괜찮은데 저글링이 네, 함부로 뛰어오지 못하도록.
네. 그리고 재련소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박현우 선수도 타이밍을 파악을 하죠.
네.
파악을 하고 방금 전 첫 번째 세트에서는 일꾼 견제를 많이 해주지 못했는데 이번에도 딱히 어떤 견제를 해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 아, 네. 지금 박현우 선수가 왜 배짱을 부리는지 알겠네요.
네.
이영한 선수의 대군주 나오는 타이밍을 보고 있었습니다.
어허.
그러니까 애벌레는 나름대로 보였는데 대군주가 좀 늦게 나오니까 이영한 선수가 여왕을 포기하면서 저글링을 다수 눌러주지 못했죠.
네.
그래서 네, 여왕 한기 저글링 딱 한 번 눌러주고 이제 대군주가 나오니까 그런 다음에 또 추가로 이제 그 병력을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네.
아, 그걸 봤었네요, 박현우 선수가.
아, 역시 고수들은 상대 작은 움직임 하나만으로도 큰 그림이 그려지니까 이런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뭐 사소하긴 한데 저그가 15살람으로 출발했을 때 빌드 패턴이 조금 갈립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일벌레를 이제 그 17, 18단위까지 눌러주고 나서 여왕을 누르는 방법이 있고요.
네.
15, 16 정도에서 대군주를 일단 한 개 눌러주고 나서 그런 다음에 이제 조금 그 상황을 보고 나서 이제 저글링이냐 일벌레를 이제 판단하는 경우가 있는데 방금 이영한 선수가 일벌레를 거의 16, 17 이상 눌러놓고 나서 대군주를 눌렀기 때문에 상대가 연결체를 먼저 지어도 저글링을 한 번에 눌러서 견제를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3베이스 체제 제이멀티까지 확보를 하고 있는 이영한 선수입니다. 자, 박현우 선수도 상대방의 체제를 분석을 하고 빠른 타이밍에 앞마당을 가져갔기 때문에 자원 활성화가 평상시보다는 조금 더 빠를 거예요. 아직까지 가스 채취를 위한 움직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영한 선수. 그리고 박현우 선수 역시 본진 쪽에서 안전하게 인공지원소가 이제 올라갔고요. 한 번 더 정찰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전장은 러시거리도 굉장히 가깝고 프로토스가 타이밍 러시하기에 괜찮은 전장이라서 예, 의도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예, 특히나 이곳에 머무르고 있는 대군주나 앞마당에 있던 대군주가 로봇공학 시설인지 우주관문인지 이걸 체크해주는 게 정말 큰 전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우주관문이 완성될 때쯤 들어가서 공업공업기냐 불사조냐 이걸 보는 게 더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 사실.
네. 그렇죠.
박현우 선수의 지금 경기 감각은 상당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지금 우주관문의 위치가 진짜 기가 막힌 것이 조금 전에 12시 쪽으로 올라간 대군주의 방향을 박현우 선수가 보고 나서 그 대군주와 아래쪽에 있을 만한 대군주의 위치와 정확하게 삼각형을 그리는 곳에 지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느 대군주 오더라도 가장 늦게 발견할 수 있도록.
어허. 네.
와, 진짜 이걸 계산할 정도로 진짜 박현우 선수 지금 현재 감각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단지 건물을 하나 짓는 것이지만 최대한 늦게 정찰이 되는 곳으로. 야,
그렇다면은 이영한 선수도 여기에 뒤지면 절대 안 되죠.
네.
이 광전사와 추적자를 손해 없이 막아줘야 되는데 흔들리는데요?
네. 자, 지금 일벌레 두 개 잡혔고요.
이 타이밍을 예측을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영한 선수가. 예, 광전사 한 기와 추적자 한 기에 거의 제2멀티가 이제 자원 수급이 마비가 돼버린 상황이라서
네.
네? 게다가
이거 피해 좀 큽니다.
이거 그나마 추적자라도 살았으면 괜찮은데 그걸 또 잡지 못했고, 게다가 불사조의 존재를 대군주가 들어가면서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주관문이 올라가서 알아도 무엇이 문제냐고 봤을 때는 프로토스가 우주관문 이후에 본진에서 뭘 준비하는지를 전혀 모릅니다.
네.
관문이 뭐 늘어나면서 한번 차원관문을 찌를 것인지, 로봇관시설에 올라가면서 불멸자가 이후에 뭐 올인러시가 나올 것인지 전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자, 불사조의 여부는 파악을 했는데요. 이영한 선수. 대군주 한 기 잡혔고 경로에서 한 기 더 잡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초반의 분위기는 박현우 선수가 정말 좋습니다. 예, 일반적인 프로토스 대 저그 양상을 생각을 해봤을 때 프로토스가 초반 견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성과를 많이 거둔 경기는 좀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예, 지금 성과를 많이 받고
네.
네.
일단 관문을 늘려주면서 로봇공학 시설 예, 보면서 맞춰가겠다 생각이네요.
네.
아, 이렇게 되면 이영한 선수가 조금 짜증이 날 수 있는 것이, 이영한 선수는 상대의 불사조를 보고 나니까 아, 불사조 이후에 트리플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나는 바퀴와 저글링 한 타이밍 좀 빠르게 눌러 확보해줘서 그 확장을 이제 견제하고 혹시라도 이제 관문이들이 나와 있으면 그것까지 잡아서 경기 분위기를 바꾸겠다 이런 의도인데, 근데 이게 어긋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대군주 많고요. 일벌레 많이 잡히고 있습니다.
아, 이거 대군주같이 잡아먹히려고 네, 입속으로 들어가고 있었고요.
네. 아, 지금 개구리가 입을 벌리고 있는데 파리가 그 입속으로 들어가는 그림이에요.
예, 프로토스가 일꾼이 더 많아졌죠.
네.
네, 이것도 막기에 뭐 어려움이 그렇게 없을 것 같고요.
네, 역장으로 못 가게 가둬놓고 위에서 그냥 와.
아, 치명적인데요.
야, 이거 뭐 심리적으로 상대방이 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지금 카운터를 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거 지금 자신의 그 발전을 포기하면서 들어간 찌르기인데 그거마저도 허무하게 막혔고, 아, 이거 그냥 호랑이가 하품만 하고 있었는데 토끼가 머리를 들이밀면서 네, 좀 드실래요?
네.
예, 이런 느낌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호랑이는 거절할 필요가 없죠.
그냥 네, 하품하던 거 끝내면은 그냥 배 채우는 거예요.
네. 입만 다물면 되는데. 자, 그래도 이쪽 멀티 한번 견제해 보는데요.
야, 취소 역장!
자, 취소. 여기 바퀴 많아요.
야,
아, 깔끔하게 지키네요, 박현우.
네.
네, 파수기 한 개도 잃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좀 잘 안 풀리긴 하는데 그래도 그렇죠. 공허포격기가 빠져나갔을 때 저글링과 바퀴 단위로 어느 정도의 데미지를 주면 되지만, 아, 대비가 또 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불멸자까지 추가가 되고 있고요.
네, 바퀴 수가 좀 부족합니다. 예, 사실 빈틈이 있다면은 이제 광전사가 지금 입구를 막고 있는데 이 저글링들이 본진으로 몰래 난입을 하고 뒤를 돌아갔던 바퀴가 제이멀티 연결체를 한번 파괴를 시키는,
그렇죠.
네.
예, 이런 성과가 있으면은 초반에 받았던 피해 복구가 가능한데요.
그렇죠.
아, 지금 박현우 선수는 전혀, 예, 빈틈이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오, 이거 충전되면 파괴됩니다.
네.
점막 연결도 안 되었기 때문에 여왕이 도와줄 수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빗줄기 굵어졌죠?
아!
굵어졌죠? 굵어졌죠? 굵어졌죠?
취소야!
터지죠? 터져요, 터져, 터졌어요!
아! 이야, 이거 진짜 박현우 선수가 입안에 들어온 토끼의 털 하나라도 빠져나갈까봐 모든 빈틈을 다 막고 있는 느낌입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없는 게 있으면 잃는 거라도 하나라도 있어야 되는데, 예, 경기 시작하고 나서 12분 동안 지금 계속해서 이득만 보고 있는 박현우 선수고요.
네.
그렇죠. 이건 등가 교환의 법칙 그걸 아예 무시하는 경기인데요.
아니, 그런 법칙 몰라도 보는 분들은, 아, 이거 지금 저거 많이 불리한데 이렇게 아실 정도잖아요.
네. 와, 무언가 성과를 거둬야 이게 이영한 선수가 좀 역전할 수 있는 건데, 바퀴 무시하고 저글링 먼저.
네. 네.
아, 근데 이것도, 예, 쉽지가 않아 보이고요.
입구라도, 아, 광전사!
자, 그래도. 아, 문지기가 있었네요. 문지기가 있었습니다. 뒤쪽으로 뺄 수밖에 없는 저글링.
네. 감염충이 나오기 전에 거신부터 먼저 등장을 하고, 예, 확장 타이밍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되면은 일단, 예, 프로토스가 거신 이후에 한 방을 맞기가 저그가 상당히 지금 안
네.
그렇죠.
좋아진 분위기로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나름대로 이영한 선수는 자신의 불사조에 좀 피해를 받을 것을 감수하고, 네, 병에 한번 쥐어짜서 맞견제를 하려고 했던 건데 그게 모두 맞게 되면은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단순한 벽 정도가 아니라 진짜 뭐 흔히 하는 말 있지 않습니까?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벽. 네, 그걸 네, 지금 맞닥뜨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영한 선수도 지금 뭐 제대로 한번 싸움은 하지 않았습니다만 뭔가 나를 가두고 있는 듯한 느낌, 답답한 느낌을 받을 것 같은데요.
네. 게다가 지금 하필 일벌레 이제 눌러줬는데 곧 있으면 박현우 선수의 병력이 출발할 시간입니다.
네. 자, 이제 병력이 갖춰지죠. 지금까지 사실 박현우 선수는 견제하면서 방어한 것밖에 없는데 그러면서 이득 다 취했거든요.
네, 사실은 지금 타이밍에는 저그가 6시 부화장 지금 가져가고 있는데 저기가 완성이 돼서 예, 8가스를 돌려가면서 가스를 조금 세이브를 해놓고 타락귀를 보유하면서 이제 거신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화력을 갖춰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예, 근데 확실히 둥지탑도 좀 느리고 글럭도 좀 느리기 때문에 박현우 선수가 200을 갖추고 나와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영한 선수의 병력 구성에 있어서 조금 더 약점인 것 중에 하나가 저글링이 차지하는 인구수만 상당합니다. 근데 이건 거의 지금 상황에서는 프로토스의 환상윤이 만도 못하는 그런 역할이거든요. 네, 지금 프로토스의 파수기가 상당히 있고 업그레이드 격차가 이제 벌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광전사와 어느 정도의 소방패면은 네, 지금 이 정도의 수의 저글링의 힘은 거의 제로로 네, 떨어뜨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이영한 선수가 여기저기 쳐보려고 하는데 단단하게 방어를 하고 있는 박현우 선수고 5시 지역에 한번 멀티까지 시도를 하고요.
네. 아, 이
네.
병력이 남아 있어야 이게 나름 뭐 엘리전 이런 것도 해볼 수 있는 건데.
네, 그나마 이영한 선수가 지금 잘해주고 있는 플레이는 이런 바퀴나 저글링을 계속 돌려가면서 예, 프로토스가 지금 당장 자신의 이곳 확장 지역으로 오지 못하도록 하는 예, 발목을 묶어두는 효과는 있었어요.
네. 그렇죠?
예, 시간은 잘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박현우 선수는 진짜 네, 지금 내려가도 괜찮은데 조금 더 완벽한 경기를 하려고 하다가는 네, 분명히 이영한 선수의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영한 선수는 그 네, 틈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소수의 병력 어떻게 해서든지 던져가면서 무리군주를 띄울 시간을 확보해야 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무리군주가 뜬다면 또 적어도 힘이 강력해지는 타이밍이거든요.
네.
자, 그때까지 한번 시간을 끌어낼 수 있을지요. 자, 여기 불멸자 한번 끊어낸다면 불멸자까지.
아, 이거에 시간 한 번 더 끌리면은 박현우 선수 이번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무시하고 갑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무시하고 가요.
네, 그런데 가시적소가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게다가 감염충의 시간을 좀 끌어줘야 되는데 네, 제2확장까지 일단 포기할 것 같고요.
네.
지켜보나요? 진균!
진균이 있어요.
믿을 건 진균!
타락귀도 있어요.
진균!
자, 진균 일단 잘 떨어졌고.
네, 지금 생각보다 프로토스의 병력이 가시적소를 빠르게 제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깨어 있어요.
뒤에 추적자 한 기를 뭐 부화장을 때리고 있죠.
지금 저기서 놀 때가 아닌데 말이죠.
아, 이제 거신 없으니까 지상병이 한 번만 나오면 되는데.
네. 그런데 촉수 라인 정리가 됐고요. 자, 오히려 뒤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
이영한 선수.
네, 이곳이라도 깨야 프로토스의 추가 병력을 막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 대군주! 대군주!
아, 다 뭉쳐 있었어요.
아, 이러면은 자원이 있는데 무리군주가 안 나와요.
그렇죠. 아, 추가 병력 어떻게 뽑습니까? 대군주가 없는데 다 잡혔는데 새빨간색인데 지금 인구수가.
아, 뒤쪽을 다시 한번 노리고 있습니다. 이영한 선수.
네, 이렇게 되면 영원히 경기 끝날 때까지 가면 이 타락귀는 응원밖에 못합니다.
아, 네.
네, 이 타락귀가 무리군주로 바뀌어야 막을 수가 있는데요.
아, 이 지긋지긋한 자원, 네, 이거 어떻게 이거 바꿔줬는데 병력으로.
네.
아, 이거 또 대군주 날아가면 안 되고요.
아, 추가 병력이 나와야 되는데 추가 애벌레에서 대군주만 나오고 대군주가 나와서 다시 한번 프로토스 병력 쪽으로 가니까 악순환이에요, 악순환!
네, 제2멀티를 파괴시켰기 때문에 대군주 또
아, 야.
아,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해서.
영원히 끝나지 않는 대군주의 순환시대입니다.
네, 붉은색.
46입니다. 46.
와, 지금 시작한 지 19분인데 인구수가 46, 44.
네, 진짜 어려운 경기 이영한 선수가 역전할 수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거 대군주 조금만 더 관리해주면서 아, 무리군주 조금 더 많이 띄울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앞마당까지라도 지켰으면 이게 괜찮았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네.
대역전 경기를 놓쳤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대군주가 아쉽습니다. 아, 지금도 병력 뽑고 뭐 일벌레 뽑고 해야 될 시간인데 대군주 뽑아야 돼요.
네, 릴레이 채취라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본진에 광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다수의 일벌레로 자원 채취하는 것은 효율이 떨어지는 부분이고요.
네.
아, 여기도 광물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여기서 박현우 선수가 정말 잔인하게 경기를 끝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처음 경기 지금 눌러줘도 진짜 좋습니다.
네.
어차피 이제부터 불멸자 할 거 딱히 없거든요. 네, 이형 남아있는 불멸자 처음 경기 하나 준비한 다음에 적의 병력에 빠져나가면 바로 들어가서 거대 둥지탑 하나 딱 깨주면은 경기 확 기웁니다.
그렇습니다. 저글링과 바퀴가 한번 또 여기저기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있는데, 자, 이제 모선까지 찍혀서 나오고 박현우 선수는 점점 힘이 강해지는 상황입니다.
가스가 많아요, 이영한 선수는. 그래도 부족한 게 광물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가스 남는 대로 감염충으로 좀 많이 변신을 시켜주면서 버티고 버티고 확장 가져가고 이렇게 경기를 풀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야.
네, 진짜 저 대군주 관리가 은근히 프로게이머들도 여전히 네, 조금 그들에게도 남아있는 숙제로 저는 보이는데, 사실 눈에 띌 때마다 대군주는 자신이 판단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곳에 항상 그 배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런 그 난전 상황에서 조금 더 후반을 도모하기 괜찮았었거든요.
네.
네, 진짜 이런 견제는 잘해주는데,
진짜 이렇게 소수 병력 돌려서 뭔가 좀 일꾼 테러해주고 이런 움직임은 참 좋습니다. 이영한 선수. 아, 그런데 일단 대군주에서 막히면서 그 역전의 기회를 놓쳤고요.
네, 오, 진짜 일발역전 이거 하나입니다.
네.
5선 딱 뺏어내서 소용돌이를 프로토스의 병력에게 사용하고, 네, 좀 좋은 진영 갖추는 거.
네.
네, 예, 모선뿐만이 아니라 집정관도 다 뺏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왕 뺏는 거 불멸자도 뺐으면 좋겠고요.
아, 상황이 조금 힘들어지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빛은 보입니다. 그 빛을 따라가야 되겠죠, 이영한 선수.
네. 아.
03방 1업의 프로토스의 병력들.
네, 다행히 일벌레 수는 50기가 넘어가면서 이제 완전히 복구 불능까지는 안 다가갔었는데,
네.
네.
그래도 제2멀티의 부화장 정도는 지어놔야 이제 역전의 발판을 마련을 해볼 수가 있단 말이죠.
그렇죠.
앞마당은 금방 끝납니다.
네. 네, 저런 견제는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저그 이영한 선수의 병력 조합은 기동성이 거의 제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무리군주가 움직였다가는 그냥 엘리전만 가도 프로토스가 상당히 유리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감염충이나마 소수 견제가 나가야 네, 프로토스의 이 무지막지한 발전 속도를 늦출 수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병력의 규모 정도를 눈으로 확인하고 있는 박현우 선수고, 자, 무리군주가 그래도 추가로 2기 정도가 더 합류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신경 기생충 이제 업그레이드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이영한 선수 조심해야 할 것은 지금 관측선이 저그의 병력을 확인해줬기 때문에 네, 빈틈이 보일 것 같으면 바로 환류로 저 감염충 에너지 쌓인 거 네, 다 끊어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덩어리 병력이 한번 아래쪽 경로를 통해서 상대방의 본진 쪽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야,
박현우 선수.
네, 환류도 무시무시한 상황이고, 이거, 예, 막아내볼 만한 상황이 안 나올 것 같죠. 사실 화력에서는 상대가 안 되는 것 같고요.
네.
예, 그나마 이 감염충들이 두 곳 확장 지역을 마비를 시켜버릴 수 있으면은,
네. 네, 저 연결체를 파괴하고 네, 중앙 확장의 탐사정의 이제 자원색을 좀 끊어주면 괜찮은데,
일단 하나 파괴.
자, 일단 이쪽 파괴.
네, 네, 일단 없는 틈이라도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은 좋습니다.
네. 오, 결국 파괴를 시켰고 이영한 선수 감염충으로 이렇게 전과를 올려냅니다.
네. 네. 분명히 이제 박현우 선수와 현존하는 프로 선수 중에 우주검문 유닛들을 잘 모으고 잘 이제 다루는 선수 중에 하나인 것은 분명하지만 여기서 시간이 더 지나면은 모릅니다.
네.
분명한 것은 현재 이제 곧 이제 출시가 될 군단의 심장에서는 무리군주와 타락기, 감염충 조합, 무감타 조합을 깰 수 있는 프로토스의 조합이 있긴 한데 자유의 날개는 아직 조금 2% 부족하거든요.
네.
네, 그 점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무리군주가 쌓였고요. 아래쪽에선 감염충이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네, 다만 그를 받쳐주는 가시촉수 수비 라인이 없기 때문에, 예, 지금 버티는 힘이 좀 약할 때 한번 공략을 하는 것이 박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이건 소용돌이 한 번이라도 들어가면은, 제대로 들어가면은 못 막아요.
네. 그러고 보니까 업그레이드 격차도 꽤 많이 나네요.
신경기생충이 필수입니다.
네.
이게 저그의 무리군주의 자체 공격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공생충이 또 얼마나 버텨주면서 맷집과 진영 파괴 역할을 해주는데 지상병력 업그레이드가 워낙 또 안 되어 있다 보니까 공생충이 지금 이 프로토스의 화력에 의해서 2초 이상, 아니 거의 1초 이상 생존하기도 어려워 보입니다.
네.
그래도 제이멀티까지 확보를 해놓고 방어벽을 구축을 해놓고 있어요.
네.
그런데 그에 맞춤 또 대응 전략을 들고 나오죠, 박현우.
네, 감염충도 한 두 기 정도는 센터 쪽으로 이제 잠복을 하고 나가 있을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뺏을 수 있다면은 모선을 뺏어버리고 에너지를 다 써버리는 것도 괜찮고요.
그렇죠.
네.
왜냐면 감염충이 지금 예, 한 곳에 다 머무르고 있는 바람에 에너지는 가득 차 있는 상황인데 여러 가지로 불리하지만 활용을 해줘야 역전의 발판을 좀 마련해 볼 수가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네.
자, 일단 한 기로 활용을 해보겠다는 생각.
감염충, 무리군주. 잠복을 합니다. 잠복해서 올라가고 있고.
네, 이렇게 떨어져서 다니고 있는 모선을 뺏기만 할 수 있으면은 시간 한 타이밍 더 버는 겁니다.
야, 일단 공허 포격기는 보여주지 않고 안쪽에 대기 상태.
네.
공격 건물까지 파괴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파악하고 있죠. 보고 있어요.
한 기의 감염충으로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laughs> 네, 많지 않아서.
아이고. 네. 파악을 당했고 결국에는 킬까지 기록을 합니다. 박현우.
아, 진짜 이영한 선수가 나름대로 복구는 해주고 있긴 한데 여전히 그 병력의 규모를 갖추는 속도가 좀 더디고,
네.
게다가 무리군주로 다 변태시키고 있네요. 타락기를.
네.
아, 이렇게 되면 몰래 모아주고 있는 또 공허포격기에 의해서 아, 진짜 힘들게 모은 병력이 아무것도 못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자, 힘들게 힘들게 그래도 이 상황을 연명해 가고 있는 이영한 선수인데요.
아, 진짜 이런 견제 잘해주는데요.
네.
네, 이거는 인코스를 조금 더, 무리군주!
발밑으로 파고들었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더 이제 무리군주 욕심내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네, 그렇게 되면 이제 공허포격기가 더 모였을 때 그걸 또 무시 못하고요.
감염충!
자, 오히려 정면 병력과 싸워주지 않고 있어요, 박현우 선수.
그렇죠. 이건 일부러 추적자 버리는 겁니다.
네. 거대 둥지탑까지 파괴시켰어요, 박현우. 아, 본진 쪽에 일부의 추적자 그리고 불멸자 무시하면서 무시하면서 툭툭툭툭 부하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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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하장.
불멸자!
지켜냅니다. 수혈까지. 바퀴속을 파괴됐고요. 거대 둥지탑 파괴됐고요. 감염충까지 잡히고요.
네, 그런데 지금 무리군주 수가 줄어드니까 깜짝 놀란 이영한 선수가 더 무리군주를 눌러줬습니다.
네.
아, 이거 감염충 내기 이제 타락기가 4개 있긴 한데.
자, 이것도 미처 신경을 못 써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와서 정리해야죠. 정리해야죠.
한 번 더!
정리해야죠. 정리해야죠. 정리해야죠.
야!
야, 거의 파괴되기 직전까지 갔습니다.
네.
네, 둥지탑이 중요합니다. 공허포격기를 잡아줄 수 있는 유닛이 지금 타락기밖에 뽑아낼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와.
그렇죠. 지금 사실 박현우 선수는 마음속에 자신이 이겼다고 판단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왕 이길 거, 어차피 이 경기 이기면 이제 오늘 경기 모두 이제 끝내고 코드S 직행을 이제 확보하면서 집에 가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나름대로 멋진 경기, 네, 좀 더 멋진 피날레를 장식하고 싶은 것 같은데 그게 오히려 상대에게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이 공허포격기가 뭉쳐있는 상태에서 중요못이 한번 제대로 맞으면, 네, 진짜 불가사의한 역전 경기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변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확실히 진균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감염된 테란 뿌리기에는, 예, 감염충으로 감염된 테란 좀 뿌리면은 이제 공허포격기로 제거할 수 있는 충분한 수의 공허포격기가 모였단 말이죠.
네.
자, 이런 거 참 좋네요, 이영한 선수.
진짜 공허포격기가 우클릭으로 딱 뭉쳐있을 때 진균 한 번씩 썼을 때 모든 공허포격기가 뭉쳐있을 때 이럴 때 딱 들어가면은 진짜 기가 막힌 한방 교전이 나올 수가 있고, 일부러 안 보여주는 거죠.
네. 네, 아직까지는 공허 포격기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영한 선수.
아, 근데 이게 더 쌓이면은 이게 또 안 뭉칩니다.
네.
공허포격기가. 아, 이게 뭉쳐있어야 이게 어찌어찌 되는 건데.
자, 인구수는 200이 다 찼어요, 박현우.
네, 어찌됐거나 이영한 선수가 여기까지 경기를 잘 이끌어 왔어요. 예, 사실 언제 끝나도 이상할 것 같지 않았던 경기였단 말이죠.
네.
아, 근데 둥지탑 한 번 더.
아,
야.
공허포격기가 22기나 모여있으면은 이건 네, 거의 재앙 수준일 것 같은데요.
네, 역장까지 보여주고요.
네, 저그 병력 기동성이 워낙 느리다 보니까 이렇게 소수의 광전사도 굉장히 까다롭죠.
아, 이게 환상이기를, 이게 꿈이기를.
한숨이 나오죠. 한숨이 나옵니다. 이영한 선수. 코드S의 문 앞에서, 문턱에서. 야, 진균 일단 잘 떨어지긴 했어요.
네, 최대한 진균, 믿을 건 진균밖에 없어요.
아, 근데 환류에, 폭풍에.
다락비! 아, 이렇게 되면 결국 저 공허포격기 보호막 충전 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네, 여기 광전사로 이미 본진은 다 날아가게 생겼고요. 야, 이 조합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네, 진짜 이영한 선수가 말도 안 되게 여기까지 끌고 오긴 했는데
<laughs>
네,
공허포격기의 존재를 너무 늦게 알아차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연명했던 그 줄이, 그 실이 끊어지기 직전이에요.
네.
네, 진짜 화려하네요, 이거. <laughs>
야, 진짜 이 푸른빛 보십시오. 03.
이게 흡사 거의 뭐 상대 그 저그의 전기를 흡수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무자비해 보이는 공허포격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없죠. 이제 없어요. 자원 채취 되는 곳이 없습니다.
네. 자, 엘리전 가겠다는 생각인가요? 네, 상당히 병력을 쫓아가는 것도 이제 지금 이제 박현우 선수가 이왕 이렇게 경기를 마무리 지을 생각이었으면 맞싸움 한번 거는 것도 괜찮고요.
네. 자, 위쪽에서 최후의 전투를 준비하고 있습니까? 박현우 선수는 일단 정면 병력과 싸워주지 않고, 자, 이거 정리하러 가는 거죠.
네. 도망가죠, 무리군주.
네.
아, 감염충과 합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이거.
야! 순식간입니다.
무리군주 도망가.
순식간이에요!
서로 뺏었고요.
야, 소용돌이까지 보여줍니다.
무리군주야 도망가, 힘내.
라고 외치지만,
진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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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균,
그런데
아, 진균!
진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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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죠, 진균.
계속 들어가야 돼요, 계속! 멈추면 안 됩니다, 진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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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균 더, 진균 더, 진균.
야, 이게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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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균, 진균, 한 번 더, 한 번 더. 진균 번식
맛있게 밥상을 차려놨는데 그 밥상을 먹지 못하고 GG!
제제.
야, 마지막까지 이영한은 포기하지 않아요. 와, 뚝심 있네요. 진짜 뚝배기 같아요, 이영한.
야, 한 번이 아쉽네요. 마지막 상황. 진짜 다 빨간불에.
네.
네, 진균 한 번이었으면 한 공허포격기 10기 정도가 바로 녹아버렸을 텐데, 네, 사실 그거 다 잡았다고 해도 박현우 선수가 이긴다에는 변함이 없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와, 정말 멋진 광경 한번 나올 뻔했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아, 이영한은 좀비예요.
네.
쓰러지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계속 살아나요.
네, 제가 봤을 때 이영한 선수는 분명 오늘 뭐 눈에 띄는 실수도 있었고, 네, 결국 아쉽게도 경기를 놓치기도 했었지만 100% 패자라고 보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진짜 인상적인 경기를 오늘 했고요.
네.
특히 오늘 구름왕국에서의 그 마지막 경기는 비록 패하긴 했으나 이영한이라는 그 남자, 이름 석자를 가지고 있는 이 남자가 얼마나 뚝심 있고 그 처절한 그 사투를 피하지 않는지, 네, 제대로 보여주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 맷집이 진짜 장난, 맞고 맞고 쓰러지지 않아요.
그렇죠.
다운이 안 돼요.
네, 진짜 마지막 경기 아니었고 여유 있게 이제 한 경기 정도 더 남았더라면 아마 앞마당이 밀렸을 때 GG가 나왔을 겁니다.
네.
예, 근데 정말 절실한 경기고 중요한 경기다 보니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고 결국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까지 만들어 나갈
네.
아,
뻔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정말 중요한 거죠.
야. 아, 정말 명경기를 보여주면서 박현우 선수는 코드 S 직행, 이영한 선수는 승강전에서 다시 한번 코드 S를 노려보게 됐고요. 오늘의 마지막 경기 이영호 선수와 정윤종 선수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Way out my mind. Breathe in, I'm coming to get you. You need me, but I don't know how to reach you. You know I'm gonna be the one, but I don't wanna be the one. Breathe in, I'm coming to get you. You need me, but I don't know how to reach you. You know I'm gonna be the one, but I don't wanna be the one.